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 일 기분 좋은 성탄절 아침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볼 자료는요. 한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짧은 메모입니다.
아, 성탄 시즌을 위해서 직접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이게 수천 년 전 성경 구절들인데 그 배경을 모르면 오해하기 쉽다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직접 정리하셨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의 과제가 바로 이 메모를 따라가 보는 건데요. 신명기랑 로마서, 그러니까 구약이랑 신약에서 각각 하나씩 뽑아온 두 구절을 다루고 있어요.
신명기랑 로마서요?
네. 근데 이게 흥미로운 점이 두 구절이 마치 동전의 양면 같아요. 하나는 아주 개인적인 성공의 문제를 다루고요.
어, 성공.
다른 하나는 정말 복잡한 공동체의 화합을 이야기하거든요.
와, 개인의 성공과 공동체의 화합이라. 이게 사실 좀 충돌될 때가 꽤 많잖아요.
그렇죠.
성공하려고 막 달려가다 보면 주변을 잘 못 보게 되기도 하고요. 이 메모가 그 둘 사이의 어떤 연결고리를 파고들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개인의 내면이 무너지면 공동체도 버티기 어렵고 또 반대로 건강한 공동체가 없다면 개인의 성공도 결국은 좀 공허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오늘 이 메모를 통해서 고대의 지혜가 던지는 질문? 그러니까 성공은 필연적으로 우리를 고립시키는가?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그걸 막을 방법은 없는가? 여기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구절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 메모 저자분은 이걸 성공과 부가 내 힘이 아니라 주어진 것임을 잊지 말라는 경고로 요약하셨어요.
이 구절의 진짜 무게는요, 그 배경을 알 때 느껴집니다.
배경이요?
네, 이 말을 한 사람은 모세고 이걸 듣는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의 그 끔찍한 광야 생활을 막 끝낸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아, 사십 년.
네, 광야에서는 매일 하늘에서 만나라는 음식이 떨어지지 않으면 그냥 굶어 죽는, 그야말로 하루하루 신의 도움에 기댈 수밖에 없는 그런 극한 상황이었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막 모든 게 풍요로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이었던 거고요.
바로 그겁니다.
와, 듣고 보니 상황이 정말 극적이네요. 매일 생존을 걱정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엄청난 풍요를 앞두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약간 오랫동안 고생하면서 뒷바라지한 자녀가 드디어 성공해서 좋은 집에 들어가는 걸 보는 부모 마음하고 좀 비슷했을 것 같아요. 뿌듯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한?
어, 비슷한데 거기서 한 가지 더 깊이 들어가 볼 지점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부모 자식은 혈연이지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이라는 일종의 계약 시스템으로 묶여 있었거든요.
아, 계약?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감정적으로 서운하다 이런 문제를 넘어서는 거예요. 너희가 풍요 속에서 감사를 잃고 교만해지는 순간 우리 공동체의 존립 기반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훨씬 더 큰 차원의 경고였던 셈이죠.
아, 그게 핵심이군요. 한 개인의 태도 변화가 공동체 전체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 메모의 저자도 바로 그 지점을 오늘날 상황에 그대로 가져오고 있어요. 메모에 나온 문장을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 우리 교인 대부분이 싱글일 때 비실비실 살다가 이제는 잘 사는 것 같다? 헌데 여기서 더 크게 잘 살면 바쁘다고 아는 체도 안 하고 하나님도 잊고 살까 봐. 와, 이 문장에서 저자의 그 애정 어린 걱정이 정말 진하게 느껴져요.
그렇죠. 그리고 아주 생생한 예시를 드시잖아요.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 최 집사님 같은 분에게 시간 내서 언제 커피 한잔 하지? 라고 물으면
요즘 너무 바빠요.
네, 요즘 너무 바빠요라는 대답이 돌아온다는 거죠. 사실 이건 뭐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입에 달고 사는 말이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솔직히 저도 너무 바쁘다는 말을 약간 방패처럼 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메모 읽으면서 좀 뜨끔했어요.
하하.
이게 정말 효율적인 시간 관리의 문제인지 아니면 제 삶의 우선순위가 변했다는 신호인지 스스로에게 묻게 되더라고요. 근데 메모에 나오는 다음 질문은 한술 더 떠요. 지금보다 오 배 더 바빠지면 전화도 안 받겠지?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죠.
날카롭긴 한데 음, 한편으로는 조금 극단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성공을 하면 실제로 책임져야 할 일이나 관리할 것들이 늘어나는 건 사실이잖아요.
물론이죠.
이걸 단순히 관계를 소홀히 한다고만 볼 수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물리적인 시간의 제약은 분명히 있죠. 하지만 이 메모의 저자가 꿰뚫어 보는 건 시간의 양이 아니라 마음의 우선순위 같아요.
마음의 우선순위요?
네. 성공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착각 중 하나가 바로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이거든요.
아,
내 스케줄, 내 관계, 내 인생 모든 것을 내 능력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생각에 빠지기 쉽죠. 그러다 보면 타인과의 약속이나 관계를 위한 시간은 그냥 관리 가능한 변수 정도로 여기게 되고 자연스레 후순위로 밀려나는 겁니다.
그렇겠네요.
오 배 더 바빠지면 이라는 건 결국 당신의 통제력이 더 강해졌다고 느낄 때 과연 관계를 위한 자리를 남겨둘 것이냐는 그런 본질적인 질문인 셈이죠.
결국 성공이 가져다주는 그 통제감이라는 달콤한 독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관계의 근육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경고군요.
맞습니다.
이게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중심성의 강화랑도 연결되는 것 같아요. 성공할수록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믿게 되고 타인의 시간이나 감정에 대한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현상 말이죠.
정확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구절의 표현이 정말 절묘한 거예요.
재물을 얻은 능력을 주셨다고 하잖아요.
아, 주셨다.
네, 능력 자체가 내 고유의 것이 아니라 잠시 나에게 맡겨진 것이라는 관점이죠. 이 관점을 유지하는 것만이 성공의 함정, 즉 자기중심성에 빠지지 않고 주변과 계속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깊은 통찰입니다.
한 개인의 성공에 대한 이 경고가 결국 당신 혼자 잘나서 된 게 아니다라는 메시지인데, 와, 이게 바로 두 번째 주제인 공동체 이야기로 넘어가는 아주 자연스러운 다리가 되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혼자가 아니다라는 건 필연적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그 다른 사람들은 나와 너무나도 다른 경우가 대부분이죠. 여기서부터 두 번째 구절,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소망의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모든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너희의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구절만 딱 떼어놓고 보면 정말 따뜻하고 아름다운 축복의 기도문처럼 들리는데요.
그렇죠. 하지만 이 아름다운 기도가 나오기까지의 과정은 전혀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네.
이 편지를 쓴 사도 바울은 당시 로마 교회에 아주 심각한 분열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어요. 메모에도 잘 설명되어 있듯이 로마 교회 안에는 두 개의 큰 그룹이 있었어요. 하나는 평생 유대교 율법을 지키며 살아온 유대인 출신 기독교인들.
네, 유대인 그룹.
다른 하나는 그런 전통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온 이방인 출신 기독교인들이었죠.
와, 상상만 해도 아찔한데요. 이거 마치 한 회사에 평생 연공서열이랑 전통을 중시하며 일해온 공채 출신 임원들이랑요?
네네.
최신 기술로 무장하고 성과 위주로 움직이는 경력직 스타 개발자들이 섞였을 때 갈등 같은 거 아니었을까요?
하하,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일하는 방식부터 가치관, 심지어 점심 메뉴까지 모든 게 부딪혔을 것 같아요.
정말 그랬을 겁니다. 유대인 그룹은 돼지고기를 먹는 이방인들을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율법을 어길 수 있나 혀를 찼을 거고요. 이방인 그룹은 음식 하나하나 따지는 유대인들을 보면서 왜 저렇게 낡은 관습에 얽매여 있나 답답해했을 겁니다.
음,
누가 더 신앙심이 깊은가, 어떤 방식이 옳은 방식인가를 두고 서로를 비판하고 판단하는 일이 일상이었겠죠. 공동체가 깨지기 일보 직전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어떤 해결책을 내놓았나요? 보통 이런 갈등 상황에선 리더가 어느 한쪽 편을 들어주거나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서 따르라고 강요하기 쉬운데요.
바울의 접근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누가 옳은가라는 질문 자체를 옆으로 치워버려요.
질문 자체를요.
네. 대신 우리가 함께 추구해야 할 더 큰 목적이 무엇인가 라는 더 높은 차원의 질문을 던집니다.
아,
그리고 그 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제시하죠.
그러면서 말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서로를 받아들입시오.
와.
즉, 당신의 방식과 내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존재 이유인 더 큰 목적을 위해 서로의 다름을 참아내는 걸 넘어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옳고 그름의 싸움에서 공동의 목표로 관점을 전환시킨 거군요.
바로 그거죠.
이 메모의 저자는 수천 년 전 로마 교회의 이 갈등이 오늘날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모습과 정확히 겹쳐 보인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각자 살아온 배경도 비슷한 데가 별로 없고 성격이 독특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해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라.
여기서 저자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아주 용감하고 대담한 시도를 합니다.
어떤 시도죠?
오늘날 우리 사회를 갈라놓는 가장 민감한 문제들을 직접 거론하거든요. 정치적 이념 대립인 보수와 진보, 특정 정치인인 이재명, 안재명에 대한 지지 여부, 그리고 뿌리 깊은 지역 갈등인 전라도와 경상도까지요.
아, 정말요? 와, 이런 예시들을 직접 언급했다는 게 정말 놀랍네요. 보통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슬쩍 덮어두고 싶어하는 문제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저자는 이런 현실적인 분열이야말로 우리가 조화를 이루기 위해 정면으로 마주해야 할 진짜 과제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예시를 든 건 바울이 말한 서로 받아들이라는 권면이 결코 낭만적인 구호가 아니라는 걸, 이게 얼마나 피나는 노력이 필요한 일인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음.
나와 정치적 견해가 완전히 다른 사람, 내가 지지하지 않는 후보를 열렬히 응원하는 사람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더 큰 목표 아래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로마서의 메시지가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도전인 셈입니다.
듣고 보니 오늘 다룬 두 구절이 하나의 이야기로 완벽하게 이어지네요.
네, 그렇죠.
첫 번째 신명기 구절이 성공 앞에서 개인이 가져야 할 겸손과 감사의 태도에 대한 것이었다면 두 번째 로마서 구절은 그 태도를 가진 개인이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주는 거군요.
아주 중요한 연결점입니다. 만약 한 개인이 성공에 취해서 모든 건 내 능력 덕분이야라는 교만한 생각에 빠진다면 그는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배경을 존중하기 어려워질 겁니다.
아, 그렇겠네요. 내가 맞다고 생각할 테니까요.
네, 내가 성공했으니 내 방식이 옳다는 아집에 사로잡히기 쉽죠. 그런 태도로는 나와 다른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결국 개인의 겸손과 감사가 공동체 화합의 가장 필수적인 전제 조건이 되는 셈이죠.
자, 오늘 이 짧은 메모를 통해 두 가지 강력한 메시지를 되짚어 봤습니다. 첫째, 성공에 취해 감사를 잃고 스스로를 고립시키지 말라는 경고.
네.
둘째, 우리의 다름을 불편해하고 밀어낼 것이 아니라 더 큰 공동의 목표를 위해 적극적으로 끌어안으라는 권면.
이 두 메시지를 꿰뚫는 질문 하나가 남는 것 같아요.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가?
아,
이 메모에 따르면 진정한 성공이란 단순히 물질적인 부나 사회적인 지위를 얻는 것을 훨씬 넘어서는 개념입니다.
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잃지 않고 나와 너무나도 다른 사람들과 기꺼이 연결되며 그 안에서 조화를 만들어가는 공동체의 건강한 일원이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풍요로운 삶이자 성공이 아닐까 싶네요.
감사를 잊은 성공은 결국 화려한 고립으로 끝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메모의 마지막 문장이 특히 제 마음에 오래 남았어요. 저자분이 이렇게 쓰셨거든요. 시간도 짧고 말주변도 없고 하여 앱으로 대신 써보냅니다.
아,
이 솔직한 고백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자신의 표현력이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면서도 어떻게든 이 중요한 메시지를 공동체와 나누고 싶어하는 그 마음.
네, 그 마음이요.
그 진심을 전하려는 노력 자체가 이미 로마서가 말하는 서로 받아들이는 행위의 일부가 아닐까요? 완벽한 말이 아니어도 세련된 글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거죠.
맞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 역시 시간이 없어서, 내가 말주변이 없어서라는 핑계로 마음속에 중요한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묻어두고 있을까요? 오늘 나눈 이야기처럼 성공에 대한 감사나 공동체의 조화를 위한 마음 같은 것들 말이죠.
음.
만약 청취자 여러분의 공동체에 꼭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오늘 이 메모의 저자처럼 조금 서툴더라도 당신만의 방식으로 그 마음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 작은 시도가 당신의 공동체를 바꾸는 가장 큰 변화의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